지금 이제 화면 보시면 뭐 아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뭐 이 강의 영상 제목을 보면 알 수 있죠. 우리가 이제 이 도형의 방정식의 이제 평면좌표 단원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 두 점 사이의 어떤 거리의 제곱의 합에 관한 문제예요. 이게 이제 뭐 보시면 아시겠는데 어려워서 푸는 거 아니에요. 이걸 지금 못 풀 정도다 그러면 좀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를 못 풀 정도다. 그게 아니라 이 문제가 문제집에도 워낙 많고요. 그죠? 거리의 제곱의 합을 가지고 뭐 최대 최소를 구한다든가 거의 필수로 다 배우게 되죠. 그래서 시험에도 뭐 그냥 쉽게 하나 던져주면 이제 푼단 말이에요. 근데 늘 얘기하는 건 어떤 이제 빨리 푸는 방법도 지금 뭐 얘기하려고 하는 거기도 하지만 그거는 원리를 이제 안다는 전제 아래 기본 원리를 바탕으로 실전에서 좀 빨리 풀어내야 지금 산수 실수하시는 분들도 그게 도움이 되고요. 왜? 식이 좀 줄어 있으면 산수 실수 안 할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이제 그 시간을 벌어서 어려운 문제에 갖다 써라 이런 얘기죠. 서론이 기네. 자, 바로 1번 보시면 보자마자 이제 뭐 현장 강의에서 이제 보신 분들은 아세요. 1번 보시면 A, B점 있고요. 그쵸? 네, 어떤 점 P가 있는데, 네, 그 점 P에서, 네, 이 P가 임의의 점이에요. 네, 그래서 뭐 PA, A까지의 거리의 제곱, 그 다음에 PB의 또 제곱, 그쵸? 마름모가 만들어지네, 오늘 또 특이하게. 네, 이걸 최소라는 P를 구하세요. 이게 뭐라고요? 네, P가 가운데 중점 뭐 이렇게 외워서 가르쳐드리기도 해요. 처음 배울 때 좀 쉽게, 아예 처음 배울 때. 그 다음에 하실 때는 제가 또 식을 세워서 하라고 한단 말이에요. 이걸 식을 세워서, 네, 그러면 2차식이 만들어져요. 2차 함수 같은 느낌으로 어쨌든 이제 완전 제곱해서 우리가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한 세 번째 풀 때쯤 되면 시험이 이제 얼마 안 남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시험에서는 우리는 여기 있는 건 다 2차, 1학년 과정이란 말이에요. 고1 과정. 결국에 2차가 나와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건 가운데, 그쵸? 우리가 완전 제곱을 이용해서 푼다. 평균을 내는 거랑 같다. 무슨 말이야? 그러면 봐봐요. 자, 이걸 가지고 그대로 제가 거의 원래 풀이처럼 근데 그냥 p의 제곱 해볼게요. 근호는 없어지고 a-2의 제곱, 네, 더하기 b-4의 제곱, 네, 더하기 PB제곱. 그럼 뭐 B점이 0,0이니까요. A제곱 더하기 B제곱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등호 놓고 이렇게 식을 만들죠. 그래서 이제 뭐 전개해서 다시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데, 자, 그거 하지 말고 결국에는 이게 속도의 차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, 자, 이 값이 요거 완전 제곱 되려면 A가 2가 필요하잖아요. 아, 이 간호 안에 0이 되려면 꼭지점이잖아요. 요거 하나만. B는 색깔 좀 바꿔야 되겠다. 자, 이 B는 색깔 좀 바꿔 쓸게요. 네. 이 B는 이제 꼭지점 요것만 B-4의 제곱만 보고 하시면 대칭축, 뭐 가운데가 B가 4가 돼야 0이 되니까 4죠. 자, 이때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0이죠. 이렇게. 네. 그 다음에 지금 A 따로 B 따로 하셔야 되죠. 다른 애니까 색깔 보이죠? 얘도 0. 그러니까 이 0하고 2의 가운데 1. 이게, 네. 이게 뭐라고요? 이게 점피 좌표예요. 네. 이때가 최소가 된다고, 제곱의 합이. 진짜야. 답이 나왔다고 그냥 보면서. 그 다음에 여기 요거 B라는 애도 Y좌표죠. 지금 0하고 4의 가운데니까 2잖아요. 네, 1,2. 네, 이렇게 해서 땅땅땅 답 3. 자, 끝이라고. 이해 가요? 물론 이제 중점으로 풀면 더 뭐 빠르긴 한데, 뭐 이게 원래 풀이처럼 제가 원래 풀이랑 거의 비슷하죠. 이게 원래 풀이가 뭐냐 그러면 지금 이 검정색 보고 계셨죠? 검정색. 네, 저 상태에서 주어진 애를 가지고 전개를 할 거 아니에요. 아, 이게 전개해서 다시 묶으면 뭐 a제곱이 2개, 2a제곱에 마이너스 4am 이렇게 되잖아. 그쵸? b제곱도 2개니까 뭐 2b제곱에 원리 같은 거예요. 마이너스 8b 이렇게 되고, 뭐 상수항은 뭐 한 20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그쵸? 그래서 이걸 다시 또 완전 제곱을 고쳐야 되잖아요. 그쵸? 2로 묶어서 a-1의 제곱, 2배의 b-2의 제곱, 네, 해서 네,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요렇게 이제 이런 연습도 필요합니다. 이게 솔직히 더 중요해요. 지금 검정색 글씨가 더 중요하고, 아까 제가 초반에 얘기했듯이 처음에 어떤 직관적인 걸 가르쳐 드리고, 두 번째 원리에 입각한 풀이, 그 다음에 이제 또 세 번째 할 때는 이렇게 또 풀이, 그렇죠? 이렇게 다 하실 수 있으면 제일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 밑줄친에서 보시면, 이게 지금 보시면 여기서 최소가 어떻게 돼요? 그거 혹시 모르시는 분? 자, 이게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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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곱이잖아요. 실수의 제곱이죠. 실수의 제곱이잖아. 그럼 실수의 제곱들은 다 뭐보다? 0보다 크거나 같죠. 0보다 크거나 같다고. 그러니까 최소가 되려면, 그쵸? 아니, 제곱했으니까 0 이상이니까 음수는 안 나오잖아. 그러니까 양수가 나오면 여기 상수 10보다 커지잖아.
그러니까 얘가 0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. 이 괄호 안에 있는 제곱이라는 애가 얘가, 그치? 얘가 0이 돼야 돼. 그래야 제일 작겠지. 그치? 단순하게 우리 이런 거죠. 실수를 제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0이 될 때가 제일 작잖아. 그러니까 이제 A는 1이 되고, B는 2가 되고, 그때 최소값 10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하는 건데, 봐봐, 답 똑같잖아요. 아니, 어차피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된다고. 이런 과정을 거칠 때 어차피 얘네들의 가운데, 얘랑 얘 가운데에서 설정이 된단 말이에요. 이렇게. 아, 어떻게 되든. 그치? 이해 갑니까? 자, 그럼 여러분들 2번 잠깐 해보세요. 자, 해보셨죠? 네. 2번 답은, 네, 바로 4번. 3,4. 뭐 너무 그냥 중점이에요. 이렇게 여기서 끝나지 말고. 그쵸? 임의의 점이라서 그런 거잖아요, 지금 여러분들이. 그러니까 4하고 2의 뭐 중점 이래서 뭐 3. 이건 이제 처음 배울 때 제가 이렇게 한다고. 아니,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다 넘겨볼까? 자, 이번에는 임의의 점이 아니라, 자, 3번 봐봐요. P점이 제한이 돼 있어. 어디 있어? X축 위에 있잖아. 그럼 이때는 중점은 중점이라고 외우면 안 돼. 뭐 A, B의 중점이라고 하는 건 임의의 점일 때 막 움직일 수 있으니까 저 A, B의 딱 가운데 올 수 있는데 그걸 좀 더 이렇게 좀 이렇게 사고력을 확장해서 평균처럼 생각하는 거라고. 그러니까 이 점 P가 A, 0이라고 쳐봐. X축 위에 있으니까, 그쵸? 이렇게 해놓고 아까 하듯이 일단 해봐. 그러면 AP의 제곱이 A제곱 플러스 이렇게 되죠? 네. BP의 제곱이 A-4의 제곱 더하기 9가 됩니다. 그럼 여기서 뭘 또 하지 마. 문제가 점점 복잡해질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그냥 바로 얘가 0이잖아. 얘는 4여야 된단 말이야. 4, A가. 그럼 이거의 가운데가 얼마? 2잖아. 끝났다고. 점 P의 좌표는 2,0이라고. 이해 가세요? 네. 한번 해보실래요? 네. 네. 뭐 이번에 여러분들 6번 해볼래요? 6번? 자, 6번. 6번을 잠깐 해보세요. 화면 끊고. 자, 해보셨죠? 자, 6번 답은 2번이에요. 네. 자, 봐봐요. 그럼 P점이 이제 Y축 위에 있죠. 그래서 뭐 0, B라고 그냥 해볼게요. 또 요 계산을 합니다. 네. 그러면 뭐 계산을 하면 쭉 끌고 와서 계산하면 AP제곱 4, 그 다음에 B-5의 제곱, 그쵸? 솔직히 좀 더 빨리 할 수도 있겠죠, 여러분들. 뭐 1, 그 다음에 B-1의 제곱 해서 얘가 0이 되려면 B 값이 5예요. 얘가 0이 되려면 B 값이 1이야. 이거의 가운데 얼마야? 3이잖아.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 P점의 좌표는 0, 얼마에 3에 가 있던 거야. 근데 이번엔 좌표를 구하는 게 아니라 값을 진짜로 구하려면 최소 값을. 그쵸? 그럼 B에다가 여기 식에다가 3만 넣으시면 되잖아요. 그래서 식을 맞아 계산하시면 여기 4 있고, 그쵸? 4 더하기 3에서 5 빼니까 2니까 또 4에다가, 그치? 얘가 옆에 또 1 있고, 여기 1 있고, 그쵸? 3에서 1 빼니까 2니까 4잖아. 그치? 그거 얼마야? 14. 맞네. 2번. 이렇게 한다고.
자, 조금씩 더 또 해볼까요? 자, 또 가시면, 자, 이번에는 X축 말고 직선. 자, 뭐 X축은 뭐 직선 아니야? 자, 그러니까 이번엔 점 P가 y equal x-1에 있어요. 그래서 점 P의 좌표를 a, a-1로 놓고 하신다면, 네, 또 산수 한 번 더. 네. 그럼 또 AP의 제곱이 A-5의 제곱. 점점씩이 길어지니까 지금 우리가 배운 게 좀 효과가 있겠죠? A-8의 제곱, 그죠? AP 제곱. 그 다음에 또 B점하고 하시면 A-4의 제곱, 네, 그 다음에 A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돼요. 그쵸? 그럼 이걸 또 다 전개하는 이상한 짓 하지 말고, 자, 얘가 0이 되려면 5가 필요하죠? A가, 그다음에 8, 4, 마일, 그쵸? 그럼 이거에 다시 평균이잖아, 그치? 그건 다 더해서 4로 나누면 되잖아요. 평균 몰라, 가운데? 그러면 다 더하면 얼만데, 이게. 그쵸? 다 더하면 16이죠. 그럼 4로 나누니까 평균이 4지. 정말 평균 못 구하는 거 아니죠, 지금. <laughs> 다 더해서 4로 나누는데. 이해가요? 네. 4라고 4. 그러니까 A가 4일 때라고. 그래서 여기다가 4,3 이렇게 하시는 거라고. 4,3. 답이에요, 4,3. 진짜야? 진짜라고. 이거 아니면 전개해 보든가. <laughs> 전개해 보든가. 한번 해보든가. 진짜예요? 자, 그럼 8번 한번 옆에 8번 보이죠? 한번 해보세요. 자, 해보셨죠? 네. 해보셨을 거 아니야. 자, 그러니까 얘도 이 직선 위에 있잖아. 그치? 한번 더 해줘? 그러니까 이제 P점의 좌표를 A, A 플러스 2로 놓고 하시면, 그쵸? 자, 또 한 번 더 빨리 해드릴까요? 네. 계산하시면 A, AP 제곱, A, 이게 그리고 점이 AP, 뭐 BP, 그러니까 AB, 뭐 C가 있어도 돼. CP 제곱 이렇게, CP 제곱 이렇게 있어도 돼요. 알겠죠? 몇 개가 있어도 상관없다고. 100개가 있든 뭐 1000개가 있든. 여하튼. 자, 그 다음에, 네, A제곱 이렇게 되고, AP제곱 계속 하고 있죠. 더하기 이제 BP, A-7의 제곱, 그쵸? 그 다음에, 얼마니 이게? 마이너스 3의 제곱. 자, 그러면 뭐 한다고? 평균 낸다고. 2 필요하고, 0 필요하고, 7 필요하고, 야, 이런 산수까지 틀리면 진짜 죽어야죠. 네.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 더했잖아. 그쵸? 그럼 다 더하면 얼마인데? 12. 그쵸? 11을 4로 나누니까 3이라고. 평균. 이해가? 자, 그러면 P점의 좌표는 3,5가 되고요. 그쵸? 그 3,5를 넣는 거죠. 그래서 뭐 그냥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. 그래서 A가 3이니까 3 넣고 3 넣고 3 넣고 3 넣으시면 실제 계산하면 3에서 2 빼니까 제곱하면 1이죠? 네. 그 다음에 A가 3에서 9죠? 그쵸? 그 다음에 3에서 7 빼니까 4, 16이죠? 그쵸? 잘 하고 있어요? 3에서 3 빼면 0이잖아. 그쵸? 그럼 다 더하면 얼마야? 26이네. 26, 26. 답이 4번. 어때? 자, 뭐 또 더 유명한 거, 뭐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9번. 이것도 외웠잖아요. 이거는 점만 A, B, C가 A, B, C가 점이 3개인 것 뿐이지 똑같아요. 근데 이게 또 P가 뭐야? 임의에 아무데나 있어도 돼. 그럼 우리가 A, B 점이 2개일 때 1번 문제처럼 A, B 2개일 때는 가운데니까 점 2개 가운데는 중점이라고 외우잖아, 직관적으로. 점이 서로 다른 세 점이 이렇게 있을 때 가운데는 보통 뭐야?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거지. 네, 같은 위치예요, 이게 무게중심이라고. 그래서 점 P가 G 같은 거라서 그냥 무게중심으로 구하셔도 3분의 2, 그냥 암산으로 3분의 2 이렇게 답이 4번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얘도 이제 점 P가 어떤 직선에 있을 수도 있잖아. 임의의 점이 아니라. 그러니까 똑같다고. 표현 똑같다고. 근데 이걸 좀 해볼까요, 제가? 그러니까 또 점 P를 그냥 A, B로 넣었다고 쳐봐. 임의의 점이니까. 그래놓고 PA 제곱하시면 A제곱, B제곱, PB제곱, A-1의 제곱, B제곱. 그쵸? 더하기. 그 다음에 PC, A-1의 제곱, B-2의 제곱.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것들. 물론 이제 지금 XY가, P.XY가 AB라고 되어 있으니까 서로 다르잖아. 아니, 다르네. 알파벳 다시가 다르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따로따로. 그쵸? 얘는 0, 그쵸? 얘만 먼저 할게. 1, 그쵸? 여기 1이잖아. 그러니까 0 더하기 1 더하기 1. 3개 더해서 3개를 더해. 이렇게. 평균이라고. 3 나누면 3분의 2. 맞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B도 마찬가지. 0, 0, 2, 0, 0이 돼 3 나누면 뭐야? 3분의 2. 맞네. 하트. 이해가요? 그쵸? 이렇게 해보시면 된다고. 자, 뭐 더 해봤자, 그쵸? 다 같은 말이라고. 이렇게 나오는 문제들을 푸실 때는 이렇게 푸시면 좀 속도가 시험에선 빠르니까 도움을 받으셔라 라는 얘기죠. 자, 아셨죠? 자, 꼭 한번 해보시고 머릿속에 넣으세요.